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케이큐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다음달 출시를 앞두고 있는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 출시 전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점들을 쏙쏙 뽑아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엄청 기다리고 있는 게임이고 또한 그동안 많은 정보가 공개되지 않고 꽁꽁 숨겨져 있던 게임인터라 저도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소식들을 정리하면서 여러가지 궁금증들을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호호. 아 그리고 회색의 잔영만 다룰 예정이며 모바일 게임인 아수라 프로젝트는 다루지 않을 거라는 점 참고 부탁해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그럼 가장 먼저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은 어떤 게임인가요? 어렸을 적에 디스켓 열두 장에서 열세 장의 창세기전 일, 이 담고 집에 와가지고 한 장씩 한 장씩 압축 풀면서 설레었던 기억이 있다면 창세기전은 결코 잊을 수가 없는 추억의 에스알피지 갓게임인데요. 바로 그 창세기전을 리메이크해서 새롭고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하고 구현해낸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창세기전 아이피를 활용한 리메이크작이 출시된다는 소식을 처음에 듣고 정말 기뻐했었지만 몇 년간 거의 아무 소식도 없다 보니까 이거 개발이 중단된 거 아닌가 걱정도 했었는데 어쨌든 드디어 올해 십이월 진짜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럼 한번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 어떤 느낌일지 한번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러 가봅시다. 어떤 플랫폼에서 출시가 되나요? 우선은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은 닌텐도 스위치 독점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고 한국 닌텐도에서 직접 유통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추후에 플스나 피씨 등 타 플랫폼도 출시 예정인가요? 우선은 올해 닌텐도 스위치 독점으로 출시가 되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 플스나 스팀 그리고 엑스박스로의 플랫폼 확장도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창세기전 원작의 어느 부분까지 다루고 있나요? 아마 이 부분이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창세기전 일, 이를 베이스로 창세기전 이 편의 모든 이야기는 그대로 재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예전에 피처폰에서 출시가 되었던 창세기전 외전격인 크로우와 낭천을 기억하는 형님들도 계실까 모르겠는데요. 스토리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당 게임들의 내용도 필요한 부분은 발췌해가지고 함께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원작이 없던 새로운 내용도 추가가 되나요? 원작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내용이 추가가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바로 앞에서 소개해드렸듯이 외전에서 필요한 내용을 발췌하고 원작에서 삭제했던 내용들을 추가하면서 조금 더 스토리의 대서사를 화려하게 풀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하면 그냥 원작 자체의 이야기는 그대로 따라가되 중간중간 필요한 연결고리들은 추가가 되었다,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원작을 해보지 않는 사람들도 적응을 할 수가 있을까요? 어, 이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사실 저는 창세기전이라는 게임을 굉장히 좋아했던 한 명의 팬으로서 기대를 하는 거라서 원작을 해보지 않은 그런 분들의 마음을 정확히 헤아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번에 리메이크를 통해 재출시를 하면서 원작에서 이해하기 힘들었던 대사들도 교정을 했으며 스토리 전개 과정 역시나 현대적으로 잘 다듬었다고 하네요. 또한 그래픽도 언리얼 엔진을 도입하면서 좀 더 깔끔하게 구현해내기도 했고요. 어 근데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게임만 잘 만들어진다면 오히려 원작 팬분들보다도 에스알피지를 좋아하시는 신규 유저분들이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아무래도 원작 팬분들은 감성이 파괴되었네 뭐 이러면서 조금 실망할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게임 진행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게임은 크게 두 가지의 모드로 진행되게 되는데요. 우선 가장 먼저 모험 모드부터 살펴봅시다. 이거는 필드를 직접 이동하면서 이곳저곳 살피고 적들을 만나면 필드에서 먼저 공격하고 턴제 전투로 들어가는 뭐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원작에서는 스토리라인에 따라서 주요 전투가 끝나고 나면 몇 번의 턴이 주어지고 해당 턴 동안 다른 지역을 조사하던 뭐 그런 시스템을 현대적인 감성의 모험 모드로 진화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듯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전술 모드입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전투 세팅을 하는 모드인 것 같은데요. 기본적인 캐릭터 성장부터 해서 각 캐릭터들 전투 포지셔닝, 거기에 스킬, 필살기 습득 및 캐릭터 승급, 뭐 전직이라고 보면 되겠죠. 등등 다양한 전투 시스템을 세팅하는 모드라고 보시면 될 듯하네요. 이렇게 두 개의 모드를 기본으로 스토리를 따라가면서 턴-base의 전투를 펼치면서 게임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전투 시스템은 어떤 방식인가요? 뭐 스토리상 강제 전투 혹은 필드를 돌아다니다 마주치는 적들을 피하거나 조우하는 방식으로 교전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전투 시스템은 기본적인 전략 알피지 방식으로 한 턴 한 턴 번갈아가며 캐릭터들을 움직이고 각 턴마다 활용할 수 있는 스킬들을 사용하며 적들을 무찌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당연하게도 초필살기들이 화려한 그래픽으로 재구현되어서 천지파열무나 아수라 파천무 등으로 적들을 한방에 싹 다 쓸어버릴 수도 있겠죠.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예전에는 아수라 파천무 쓰면 맵에 있던 적들 싹 다 증발해버리는 뭐 그 정도의 위력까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광역기들 밸런스 조절을 했다고 합니다. 플레이 타임은 얼마나 되나요? 오호, 이게 지금까지 공개된 바에 따르면 총 마흔두 챕터로 일 회차 기준 스킵 없이 플레이한다면 약 여든 시간가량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어, 중간중간 노가다 요소가 포함되었다고 한들 여든 시간이면 굉장한 스케일인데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지 궁금하네요. 한글 자막, 음성 모두 지원을 하나요? 네, 국산 게임이라 어찌 보면 당연할지도 모르겠지만 한글 자막이랑 한국어 음성 더빙 모두 지원을 합니다. 체험판도 나오나요? 네, 정식 출시일에 앞서서 사전 체험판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언제부터 오픈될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체험판 일정이 구체적으로 공개가 안 되었어요. 아, 참고로 체험판은 총 마흔두 개의 챕터 중에 이 챕터까지 맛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오호, 그래도 이 정도면 어느 정도 구매를 고민하신 분들은 도움이 될 듯 싶어요.
체험판 저장 데이터를 본편에 연동 가능한가요? 네, 체험판 저장 데이터를 본편으로 연동해가지고 게임을 이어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굳이 일, 이 챕터는 다시 한번 안 해도 되겠네요. 추가 디엘씨도 발매될 예정인가요? 네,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 출시와 동시에 바로 추가 디엘씨 개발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추가 스토리 디엘씨는 아닌 것 같고 고난이도 모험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용자의 무덤을 비롯해서 이것저것 추가 컨텐츠가 준비 중인 듯 하네요. 아, 근데 추가 스토리 여부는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아요. 서풍의 광시곡이나 템페스트 그리고 창세기전 쓰리도 리메이크 계획이 있네요. 일단 저는 템페스트는 크게 재미를 못 느꼈던 터라 노관심이지만 서풍이나 창세기전 쓰리 리메이크는 너무나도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조금 찾아보니까 서풍의 광시곡 그리고 창세기전 쓰리까지도 스토리를 정리해뒀다는 걸 보니까 리메이크 가능성도 전혀 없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것도 일단 회색의 잔영이 어떤 평가를 받고 판매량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가격은 얼마인가요? 현재까지 공개된 바에 따르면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어, 확실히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해서 구매하기 전에 꼭 체험판 즐겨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checking을 해보시길 바래요. 그러면 출시일은 언제인가요? 출시일은 십이월 중 발매 예정이긴 한데 아직까지 뭐 정확한 날짜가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체험판 공개하면서 같이 발표하려나? 그럼 용스님은 솔직히 기대가 되네요. 어, 창세기전은 피처폰으로 즐겼던 크로우까지는 나름대로 재밌게 했었는데 그 이후에 출시가 되었던 이상한 게임들이 너무 큰 실망을 주었기에 이번에도 기대를 해봐야 될지 걱정이 앞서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출시일이 계속 밀리고 밀리고 또한 여전히 특별한 트레일러 영상이나 소개 영상도 없어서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요. 사실 반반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너무나도 기대했던 게임이라서 설레기도 하고 이 설레임을 한방에 무너뜨려버리진 않을까 걱정도 되고 뭐 공개된 게 많지 않다 보니까 평가가 힘들긴 한데요. 이거는 체험판 출시되면 라이브로 바로 끼듯하면서 어떤 느낌인지 최대한 사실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머니는 소중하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 출시전 정보를 한번 싹 정리해드렸는데요. 추후에 체험판 소식 올라오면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도 계속해서 팔로잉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신나게 돌아올게요. 세조 뼈뼈 뿅.